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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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리스의 장재원 과장입니다. 장재원 과장입니다. 장재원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이리스의 장재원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리뷰할 차량 바로 제 우측에 있는 모델인데요. 테슬라의 모델 Y가 되겠습니다. 본격적인 리뷰에 앞서서 먼저 차량부터 보고 오시겠습니다. 가시죠. 자, 본격적인 리뷰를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우선 테슬라의 모델 Y, 오늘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반 모델 Y가 아니라 요즘 굉장히 대세라고 할 수 있는 모델 Y RWD라는 모델이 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테슬라 모델 Y 같은 경우에는 차량 가격이 8천만 원을 넘었었죠. 그렇기 때문에 정부 보조금을 그렇게 많이 받지를 못했었는데, 이번에 나온 모델 Y RWD 같은 경우에는 차량 가격을 5,699만 원으로 맞췄습니다. 5,700만 원에 만 원이 못 미치는 금액인데, 이러한 이유는 실질적으로 정부 지원금을 100% 받기 위해서는 차값이 5,700만 원 미만으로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이를 공략을 해서 그런지 5,699만 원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 보조금 플러스 지자체 보조금까지 더해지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차량을 구매할 수 있는 가격대 같은 경우에는 약 5천만 원대로 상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굉장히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큰 장점으로 있겠지만 사실 세상에 완벽한 건 없잖아요. 장점이 있으면 그에 상응하는 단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단점 같은 경우에는 우선 기본적으로 원래 모델 Y Long Range나 이런 모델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배터리를 생산해서 미국에서 아예 다 완성이 되었던 반면, 현재 나오는 RWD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와 반대로 배터리를 중국산 제품을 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낮다라는 장점을 얻지만, 단점 같은 경우에는 주행 가능 거리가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롱 레인지 모델이 아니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주행 가능 거리는 350km라고 나와는 있지만 겨울철, 뭐 여름철, 그 다음에 주행 스타일에 따라서는 조금씩 차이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단점이 있다면 충전 속도에 대해서도 있는데, 롱 레인지가 기본적으로 충전 속도가 뭐 100%를 지원을 한다라고 하면은 RWD 같은 경우에는 약 70% 정도밖에 지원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단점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뭐 5천만 원 정도의 테슬라를 구입할 수 있다? 그것도 모델 3가 아니라 모델 Y를 구입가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엄청난 메리트가 되지 않을까 싶으면서 본격적으로 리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테슬라 모델 Y RWD라는 모델 같은 경우에는 후륜 구동과 배터리가 달라졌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일 뿐 외형에 대해서는 사실상 큰 차이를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리뷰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레드 컬러를 가지고 있죠. 기본적으로 테슬라에서는 화이트 컬러는 추가금을 받질 않습니다. 하지만 화이트 컬러를 제외한 나머지 색상에 대해서는 색상별로 추가금을 조금씩 다르게 받고 있는데 레드 컬러가 참고로 가장 비쌉니다. 현재 보시는 모델 Y RWD를 기준으로 했을 때 약 257만 1,000원, 정확히 257만 1,000원이 추가금을 붙는다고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은 그만큼의 추가가 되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사실 뭐 전면부는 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크게 다른 게 없고, 그리고 테슬라라는 자체가 사실 고급스러운 브랜드 혹은 뭐 퍼포먼스 있는 브랜드는 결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었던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전기차 시장에 있어서 독보적으로 선두주자의 역할을 할 뿐이지 고급스럽거나 퍼포먼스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이 되는데, 전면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어느 곳에서도 이제 실질적으로 크롬이 보이질 않습니다. 그리고 블랙 하이 글로시도 쓰기는 썼지만 정말 미세하게 썼기 때문에 사실 뭐 그냥 범퍼가 전체적으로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디자인에 대해서는 전면이 크게 다를 게 없기 때문에 빠르게 한번 측면 넘어가서 리뷰 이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측면으로 넘어오게 되었는데요. 우선 테슬라 모델 Y의 전장 길이 같은 경우에는 4750mm를 자랑을 해주고 있습니다. 5m가 되지 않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차량의 크기를 구분을 짓는다라고 하면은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중형급의 SUV를 담당을 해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중형급이라고 했을 때 사실 우리가 먼저 생각해보는 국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뭐 스포티지 아니면 투싼 정도를 생각을 해볼 수 있지만, 그러한 모델들에 비해서 테슬라는 훨씬 더 내부가 넓다라는 것을 안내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사실 내연기관에 비해서 전기 차량 같은 경우에는 들어가는 부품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훨씬 더 실내 공간을 잘 뽑아 놓는다는 장점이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요. 그 부분은 제가 이따가 나중에 다시 설명을 드리는 걸로 하고, 기본적으로 모델 Y RWD의 휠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19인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20인치 크기의 이렇게 블랙 휠이 달려 있는데요. 이러한 20인치의 블랙 휠 또한 추가금 당연히 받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외장 컬러의 257만 1,000원과 동일하게 휠 역시 257만 1,000원, 그러니까 두 개를 합치면 거의 한 500만 원 정도의 추가금이 붙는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외장 컬러는 개인의 호불호가 조금 너무 크기 때문에 색상 변경을 하시고 말고는 본인의 선택사항이겠지만, 휠 같은 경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꼭 넣어주셨으면 하는 옵션 중에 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게 19인치와 20인치 간단하게 숫자로만 보면은 단 1인치만 차이가 나겠지만 그 1인치 하나가 엄청난 승차감 그리고 엄청난 제동거리의 차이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휠에 대한 옵션은 아끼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보통 내연기관의 차키는 이렇게 동그란 모양을 가지고 있지만 테슬라는 기본적으로 카드키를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카드키로 뭐 시동을 걸거나 아니면 문을 열 때 쓰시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컴포트 액세스라고 해서 버튼이 있거나 아니면 터치가 있어서 차 문을 열고 잠그는 방식은 아닙니다. 이제 카드키를 B pillar 정도에 가져다 대시면은 문이 잠기고 열리고 하는데, 이 기능은 조수석에는 되지 않고 운전석에만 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조수석에는 아무리 갖다 대도 안 되지만 운전석에서 B pillar에 갖다 대면은 문이 잠기고 열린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기본적으로 뭐 사실 전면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측면 또한 일반 모델 Y랑 RWD랑 차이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측면 여기서 마무리하고 후면 바로 넘어가 보실게요. 자, 후면으로 넘어오게 되었는데 사실 뭐 외부든 뭐 내부든 그렇지만 크게 다른 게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후면에 있어서 다른 게 조금 있다라고 하면은 원래 같았으면은 이쪽 부분에 듀얼 모터라는 레터링 있었었겠지만 지금 보시는 RWD는 그 레터링조차도 없어서 그냥 깔끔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실질적으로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전기 충전 포트가 앞쪽에 있어서 충전을 하실 경우에는 전면 주차를 해야 된다는 굉장한 불편함이 있습니다. 하지만 모델 Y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고 바로 후면 쪽에 있기 때문에 후면 주차를 통해서 전기 충전할 수 있다는 점. 이게 사실 저는 전기차를 타지 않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썼는데 전기차 오너분들의 말씀을 들어보면은 이 전기 충전 위치가 뒤에 있냐 아니면 앞에 있냐에 따라서 엄청난 불편함을 가지고 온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중형급 SUV에도 불구하고 전기 차량이기 때문에 실내 공간 제가 넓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요. 트렁크 공간 역시 최대 적재량, 그러니까 2열을 폴딩 하실 경우에는 약 2100리터 정도를 지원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중형급 치고는 굉장히 넓다라는 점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다른 모델 Y랑은 다르게 이번 RWD는 luggage 스크린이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사실 뭐 장점, 왜냐면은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luggage 스크린이 필요하신 분들은 항상 액세서리를 구매를 하셨어야 됐지만 지금 현재 RWD는 굳이 구매를 하지 않아도 기본 제공을 해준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히든 스테이지를 보시게 되면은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야, 사실 이 정도면은 히든 스테이지 공간만 따지더라도 굉장히 잘 빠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제가 전면에서 따로 설명을 못했지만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있는 프론트 트렁크라고 해서 프렁크 공간까지도 지금 보셨던 히든 스테이지 마냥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적재 공간 굉장히 좋은데 실내 어떤지 한번 바로 넘어가 볼게요. 자, 먼저 1열에 대한 리뷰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테슬라 아시는 것과 같이 이런 식으로 문을 열어주게 됩니다. 저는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지 조금 불편하겠지만 어느 정도 차량을 이용을 하시다 보면은 금방 적응되지 않을까 싶고요. 사실 기본적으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블랙 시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선택사항으로 화이트 시트도 추가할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좌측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테슬라가 외장과 마찬가지로 내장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창문 여는 버튼 이렇게 네 가지 있고요. 그 다음에 차 문을 여실 때 이 버튼을 통하시면은 압축도어로 이제 조금 더 편리하게 열 수 있는데, 이게 만약에 고장이 났을 경우 비상시에는 요거를 이제 당겨 주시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당겨 주시면은 훨씬 더 편하게 차 문을 여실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고, 탑승 한번 해볼게요. 자, 탑승을 하게 되었는데요. 사실 버튼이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15인치의 디스플레이 안에 모든 게 다 담겨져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데, 하나부터 10까지 정말 사소한 부분들까지 포함해서 모든 걸 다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뭐 공조 시스템, 그러니까 에어컨 온도 조절이나 에어컨 바람, 뭐 세기 이런 것들조차도 이 디스플레이 안에서 설정을 할 수 있는데, 사실 보시면서 아시겠지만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따로 계기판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전을 하실 때 이 디스플레이를 보셔야 되는데 사실 불편한 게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GPS를 잘 못 잡는다는 의견도 있고, 그래서 속도 카메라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체크를 못 하시는 분들은 이 가운데에 이제 그 아이패드 같은 거를 딱 액세서리를 통해서 계기판 역할을 해주신다고 하는데, 저희 회사의 대표님이 이제 모델 Y를 타셨을 때 그런 식으로 썼었던 게 기억이 남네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뭐가 없습니다. 사실 그냥 뭐 은은하게 보여지는 우드 트림을 바탕으로 사실상 그렇게 뭐 큰 것은 없는 것 같은데, 하지만 이러한 깔끔한 모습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장점이 하나 있다면은 바로 이렇게 수납 공간이 되겠습니다. 야, 기본적인 수납 공간 자체도 굉장히 깊습니다. 팔이 그냥 들어가고도 남는데 안쪽으로 또 들어갈 수 있죠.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여기 보시는 것처럼 하나로 또 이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컵 홀더 밑에도 공간이 있어서 요거를 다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컵 홀더에 있는 요 어댑터 같은 경우에는 사실 테슬라가 외산 브랜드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충전 포트가 맞질 않습니다. 그래서 요 어댑터를 테슬라에다 꽂아 주신 다음에 전기 충전을 꽂아 주셔야지만 충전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없으면 안 된다는 점, 이거는 무조건 있어야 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사실 뭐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크게 장점이라고 하면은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미니멀리즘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것 같은데, 빠르게 한번 2열 리뷰 들어가 볼게요. 자, 2열에 대한 리뷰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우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장 길이가 4850mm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그에 비해서 휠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넓기 때문에 뭐 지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legroom 뿐만이 아니라 헤드룸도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라고 부르기는 그렇고 그냥 통유리가 천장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개방감은 정말 끝내줍니다. 하지만 단점이 하나 있다면은 보시면서 아시겠지만 블라인드가 없으므로 여름철에는 굉장히 덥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그래서 선블라인드를 액세서리로 이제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시는데, 저도 개인적으로는 선블라인드를 구매를 하시는 게 여름에는 정신건강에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뒷자리 역시 크게 뭐 나무랄 것 없이 깔끔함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공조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확실히 지금 보니까 방지턱도 없네요. 그렇기 때문에 5명 가운데 앉는 사람이 굉장히 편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를 비롯한 다른 나라 차량들과는 조금 다르게 뒷좌석에서도 안전벨트를 안 차면은 이제 알림 혹은 뭐 경고음이 울린다고 하죠. 그래서 뭐 대부분 차량들이 앞좌석에만 이제 안전벨트를 매면 되지만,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에 앉는 사람들도 안전벨트를 무조건 매야 된다는 점 참고를 끝으로 오늘 최종 리뷰 한번 맞춰볼게요. 자, 지금까지 테슬라의 모델 Y RWD라는 차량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사실 테슬라가 기본적으로 달러의 영향을 받아서 차값이 어느 날은 이만큼 올랐다가 또 자고 일어나면 또 내려서 생각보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조금 별로라고 했었는데 지금 나온 RWD 같은 경우에는 차량 가격도 정해져 있는데 그 차량 가격이 보조금 100%를 받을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계약을 하고 계시는데 빠른 출고를 받기 위해서는 장 팀장에게 연락 주신다면 리스와 장기 렌트로 선발주 되어 있는 차량을 언제든지 바로바로 전달드릴 수 있는데요. 문의 주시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화면 우측 상단 연락처 혹은 카카오톡 아이디가 기재가 되어 있으니 이를 참고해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어떻게 오늘의 영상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